할머니는? 건강하시고? 음, 아직도 할머니한테 빌붙어 사니? 무슨 소리야? 그니까 이 창업이라는 게 생각보다 혼자 사기가 쉽지가 않더라고. 음. 그러는 너는 강연 기웃거리는 거 보니까 창업에 관심 있나 본데. 파트너는 있고? 설마 할머니? 그 사람 누군데? 이름이 뭔데? 이달 말쯤. 근데 너 아직 대답 안 했어. 그 똑똑하고 능력 있고 유망한 친구 이름이 뭔지. 조수아, 이름이 있다. 아, 설마 그때 그 펜팔? 그럼 당연하지. 네가 그때 자랑을 얼마나 해댔는데. 까먹는 게 이상하지. 뭐 만나는 본 거야? 설마 아직도 그 플라토닉 뭐 그런 거니? 그 사람이 그렇게 똑똑하고 유망해? 아.